야, 오늘 아빠는 너에게 그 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한다. 아, Freedom Writer's Diary. 에린 그루웰이라고 하는 젊은 여교사가 쓴 책이야. 어, 그의 첫 임지였었지. 그가 캘리포니아주 롱비치에 있는 윌슨 고등학교에 부임하게 돼. 아, 그곳에서 국어 교사로서의 그 삶을 시작을 하는데 그는 어, 누구나 그렇겠지만 교육을 통한 변화를 꿈꿨어. 그런데 교육 현장의 현실은 만만치가 않았어. 아이들은 지도에 따라주지 않았고 뭐 교사들과 주변 사람들, 때로는 부모조차도 그 아이들은 변화할 수 없는 아이들이다 라고 단정내리기까지 했어. 많은 사람들은 그루웰이 한 달 이상 버틸 것이라고 생각지 못했지. 왜냐하면 이전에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아, 그러했었기 때문에 그래. 아이들조차도 선생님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했어. 왜냐하면 그들은 졸업은 고사하고 퇴학을 당하는 것이 그냥 일상적으로 선배들에게 일어났고 친구들에게 일어나는 그것을 항상 목도했던 아이들이거든. 그들은 불량학생으로 낙인 찍힌 아이들이었고 마약에 중독된 아이들도 많았어. 십 대 임신하고 낙태하는 것은 그냥 비일비재한 일이야. 빈민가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동네 곳곳에서 대마초 냄새가 가득했어. 어, 아빠가 그 네덜란드 어, 암스테르담을 갔을 때 그 도시의 그 다운타운에 아, 풍기던 그 마약 냄새가 지금 이 책을 이야기할 때 떠오른다. 뭐 그들에게 있어서는 아동폭력과 가정폭력은 일상이었고, 그리고 어, 책 읽는 소리, 친구들과 아름답게 노래하는 소리, 즐겁게 웃는 소리보다 총소리가 더 가까운 그런 환경 속에 살았어. 그런 그들에게 어떤 큰 기대를 거는 사람들이 없었어. 그런데 그들에게 기적이 일어난 거야. 뭐냐고? 바로 그들에게 기대를 갖는 이 에딘 그루웰이라고 하는 젊은 여교사가 등장했다라는 거야. 관심과 사랑으로, 그리고 그들도 변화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그들을 대하기 시작했고, 어, 졸업은 꿈꾸지도 못하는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 대학에 진학하고 사 년 뒤에는 대학을 졸업하는 그러한 결과까지 낳게 됐어. 콜롬비아 대학, 스탠퍼드 대학, 하버드 대학, 수많은 유명 대학에 줄지어 입학하고 졸업하는 아이들이 나왔고, 그들은 다시금 자신의 동네에서 자기들과 같은 환경 속에 살아가는 동네 후배들을 가르치는 그러한 멘토가 되었어. 어, 에린 그루웰과의 그 만남을 통해 그들이 변화가 시작됐는데, 그러면 에린 그루웰과의 만남을 통해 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네가 상상하는 것처럼 독서와 글쓰기의 즐거움을 그들에게 알려줬어. 지식적으로 알려준 것이 아니라 이 책을 읽을 때 책 안에 든 내용이 그들의 마음속에 아, 다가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줬어.
그리고 그 친구들은 책을 통해서 평생 살면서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는 기쁨을 누렸고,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야기들 속에 그들 머릿속에 한 번도 든 생각이 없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야. 아, 무엇보다 이들에게 어떤 그 변화의 변곡점이 됐던 것은, 것은 홀로코스트의 그 중심에서 나치의 극악무도함을 세상에 알린 그 안네 일기를 접하면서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이 작은 변곡점이 된 그것이 어, 그렇게 된 것은 자기들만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보면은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삶을 살면서도 변화를 추구했던 사람들이 있었거든. 그 보스니아 내전에서의 그 생존자 필리코비치인가? 그런 사람들과 그 다음에 홀로코스트의 그러한 생존자들을 만날 수 있는 계기를 바로 이 에린 그루엘 선생님을 통해 얻게 된 거야. 시련과 고난, 어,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보면서 동질감을 느꼈고, 그들이 그것을 아, 뚫고 새로운 인생을 개척하는 것을 보면서 자신들도 삶의 비전을 갖게 된 거지. 바로 새로운 삶의 기대, 이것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꿈, 그리고 최고의 선물이었어. 고통을 이겨낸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긴 바로 이 롱비치의 그 친구들처럼 어, 너와 그리고 너와 같은 그런 또래 친구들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아빠도 같은 그 선물을 주고 싶어. 어, 나는 안 돼 라고 하는 것보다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오늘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사람들이 나에게 갖는 그 기대, 그 이상의 기대를 나 스스로 갖는 거야. 그냥 내 착각 속에 갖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셨다라는 사실을 믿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 너에게 늘상 강조해왔고 너의 삶에 뭐 늘상 있었던 독서와 글쓰기지만 너가 정말 이 독서의 세계 속에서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차원의 독서 세계를 너는 펼쳐나가야 돼. 아빠는 독서를 지도하고 글쓰기를 지도하잖아. 책도 쓰는 작가잖아. 그럼 아빠의 독서와 글쓰기와 아빠의 모든 작업들은 충분할까? 그렇지 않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빠도 기대가 돼. 매일 글을 쓰고 매일 책을 읽을 때 기대가 돼. 왜? 읽으면 읽을수록 세상은 넓고 내가 알지 못한 사실들은 많고 단순히 지식과 정보에 알지 못함이 아니라 내가 깨닫지 못했던 내 모습을 만나고 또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야. 거기서 아빠는 아빠의 그 변화와 성숙에 대한 기대를 갖게 되고 소망을 품게 되는 거야. 너도 그 땅에서 지금까지 늘상 해왔던 독서와 글쓰기를 또 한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부터 네가 경험한 적이 없는 독서와 글쓰기의 세계 속에 내가 좀 더 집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기를 바래. 그러한 생각 속에, 그러한 기대 속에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일상, 늘상, 그냥 매일매일 있었던 그 삶이 늘상 일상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다가오는 거야. 오늘 너에게 그러한 삶이 펼쳐지길 기대한다.